자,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사. 높이가 오. 그러면 수조의 부피는 십육 파이 곱하기 오가 될 거니까 팔십 파이입니다. 자, 이때 사분의 삼이 채워져 있대. 이만큼 채워져 있대. 그럼 돌을 던져 넣으면은 물이 조금씩 올라오겠지. 얼마의 여유가 있지요? 이십 파이의 여유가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럼 돌을 던져 넣으면 부피가 이십 파이까지는 넣는 게 괜찮다. 넘치지 않는다 이 말인 거니까 요거 몇 개? 몰라요. 몇 개? 몇 개? 모르겠다 이 말인 거잖아. 그럼 X개, Y개, Z개라고 했을 때 얘들은 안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영보다 크거나 같은 정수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X 더하기 삼와이 더하기 사제트 괄호치고 파이인데 어차피 이십 이하를 만들 거란 말이야. 넘치지 않도록. 마치 넘치지 않도록 가득 차게 하려고 했네. 그럼 얘가 이십 파이란 뜻이네. 그러면 파이는 약분해서 이제 이십입니다. 이제 한 개씩 노가다를 해야 되겠지. 이해돼? 어, 어떻게 할래?
사에 일을
어, Z가 영일 때부터. 영일 때 경우 셀라보고, 여기 일일 때 해보고, 이일 때 해보고, 삼일 때 해보고, 사일 때 해보고, 오일 때 해보고. 오면 빵빵 하면 되잖아요. 그럼 한 개 나오잖아요. 안 하면 안 됩니다. 음, 이렇게 여섯 가지를 한 개 한 개 조사를 해보면 되겠네.